おきちゃん昨日全然寝なかったです。おーお、やっぱ嫌がって。面白い。でも泣いてるのも可愛いね。おはようごます、皆さん。今日は十二月の三十一日、大晦日ですね。昨日の夜七時半から今日の朝五時まで、本当びっくりするんですけど、子供が全然寝なくてですね。僕とダイヤンはずっと起きてました。うん、ちょっと本当うちの子。 寝なくすぎて成長しないんじゃないかってちょっと一末の不安があるんですけど、あ、今ちょうどダイアンが抱っこしてやっと寝てくれたね。寝てくれるけど、本当は昼間じゃなくて夜寝てほしいですね。そうね。あと私はインフルになりました。インフルエンザ。年末ドタバタのドタバタの育児をやってます。あーかわあ可愛いね。今もうすごいがん泣きだったよね今ねうん。あと汗もかいてんじゃんちょっと。 소바가 사는 소시 소바를 사는 소바를 쿠팡에서 급하게 소바를 사왔 소바를 사본에서는 연말에 소바를 먹으 소바를 늘 우리가 만들어줄거를요 근데 여러분 는 소바를 사는 소바를 사는 소바를 소바소소소소 2 0 0 0리のを作ったことがなくて自信なさげだねうわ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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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わ 아 어, 근데 다 맛있게 먹었으니까 너무 좋네 세고상최고사어 오이시 안짠안 짠, 여기 여기 뭔んかいつもこ아私팟다팟タ시て寝な리んですけど이유理뭐は난なんだろうかななんだ 많이 받うーん。うーん。세이받うー요 축하해요 축하うーん。요안ん해피뉴이ー 우리 ー는또 언제 う거ん 우리 ん니는 오늘 언제 잘 거예요. 어? 응? 어? 어디야? 어디야? 지금 혼자 하는 중. 지금 혼자 하는 중. 지금 혼자 하는 중. 힘들어. <laughs> 아니, 오하여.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안짱. 아케마시대 오메데 새해 첫방구야. 엄청 싫어하네. 빨리 분유나 따올게요. 짠 여러분, 엄마가 1월 1일 떡국을 만들어줬습니다. 음, 16시야지. 빨리. 건강한 맛이에 음. 여러분, 오늘도 아윤이랑 유나랑 언니랑 형부가 놀러옵니다. 오늘도 한번 대환장 파티 한번. 하얀. 응? 지금 너무 뜨거워. 뭐라고? 차장으로 안됐어.

신년 파티 합니다 와아연아 와, 먹을 거 진짜 많다 그치? 지 맛있겠다 왔다, 와? 나왔다 얘들아 와 잘했어 우리 아이 나왔다 얘들아 와 그렇게 큰거 들고 왔어? <laughs> 와 산천 <산청>. 아. <laughs> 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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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한번 안해줘 사이다는 사왔지만 너네 다춤치걸레야다 충치걸레야 아아! 쟤가 충치걸레야 뭐하한테 안줬니? 아윤차 아리가 엄마니 하겠다요 이모구잖아 그때 이모구는? 뭐 먹을 거야. 살짝 침칠 하네. 먹을 거야. <laughs> 침칠 먹으면 안 돼, 그렇지? 응. 응. 여러분, 오늘은 아침 일찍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저번에 남편이 일본 영사관가가지고 아니 출생신고 하고 왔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 호적에 올라가서 여권을 신청하러 갑니다. 엄마가 아기를 봐준다고 하셔가지고. 남편이랑 오늘 일본 영서관에 갔다가 오늘 한의원에 갈 건데요. 제가 이제 출산을 한지 43일째? 42일째를 지나가고 있는데 살이 진짜 너무 안 빠지는 거예요. 집에 오면은 피곤해서 빠지겠지는데도 안 빠지고 제가 결국에 임신하고 16에서 17kg까지 쪘어요. 43에서 58, 59까지 찍었는데 출산하고 55. 집에 오고 53. 근데 집에 와서 이제 한 달이 지났는데 52 1kg 정도밖에 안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안 되겠다. 뭔가 다이어트에 불똥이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올해 2 0 1 4년 목표 원래 몸무게인 43kg까지는 안될것 같고 그래도 45kg까지는 빼고 가야 되지 않을까. 엄마 말로는 일본 가면은 이제 너가 혼자 육아를 하면은 살이 빠질 거다 하는데.

めっちゃしんどい。皆さんつきました。ここは動画撮ると怒られるので決して申請しに行ってきます。皆さん、今日領事官に明日でした。いやい、だって今日ネットには1月2日営業中って書いてあったんですけど、多分それは Google のやつ。g o o g のやつでちゃんとサイト見よう。ホームページ見なきゃいけなかったね。本当にやられたわ。 こ,この近くにいると鬱になるだけなので関南の方に戻ります本当にやられたね美味しそうじゃない京杏焼肉私はパスタ食べに行きたかったんですけどリコはいつもサンビョプサルが好きみたいでダジ野郎だ 優しい奥さんだからり龍くんに合わせます。どうだった？2ヶ月間韓国。本当楽しかった。本当よ。コンマートに本当にマサヨン。家族だからね。家族にしてもらったんだなと思って。意外と美味しくてお肉追加しました。もうこれからはこう二人で出かけるのってあんまないっていうかほぼない。 今、親になった感じある私もないまだペットがペットが1匹ぐらいるペット観察夜寝ないペット観察亮君見てるもんねこんなめっちにご飯入れてもう韓国人並みに食べてるうんここのお店に行くテンバリんジャニーじゃなくて次に行っておっぱん 本物っぽいよね本当に。うん、こっち見て。反 <laughs> 応したら面白い、うん。この香り良くない？いいよ。どうなのだら買って。はーい。購入しました。あちょっと動画かい。<laughs> <laughs> これはあんちゃん面倒見てくれるお母に。ねお土産。お土産です。うん <laughs> 와 안녕하세요 우와 오 뭔가 이자 위에서 찍을까? 위에서 올라가볼까? 우와 오빠 대박이야 여러분 여기 카페에서 조금 쉬다가 저희는 한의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터 한의원 우와 이 8개에 있는게 1,400원 넌왜이의다이어트성공을 위해. 다이어트넌왜 이렇게 넌왜 이렇게 넌왜 이렇게 넌왜 이렇게 넌왜이요게넌왜 이렇게 넌왜이드시넌왜 이렇게 넌요 이렇게 넌왜이세요 여기 이렇게 넌왜 이렇게 넌왜 이렇게 넌이렇이거이이야이 めちゃくちゃゃくく増えたやばくない私標準以下だったのにえっやばいの、ね<い><い> 다영님은 43kg까지 이제 원래가 출산 전에가 43, 44였는데. 응 네. 음, 음. 나이도 젊으시고 어, 출산 전에 체중으로 돌아가시는 게몸 상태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이제 돌아가셔야 됩니다. 어, 돌아가는 거는 저희 그냥 약만 믿고 하시면 되는데 골격근량이 지금 좀 네. 표준 이하로도 있고 체지방량은 이제 좀 많이 있죠. 저희 약 같은 경우에는 약을 드시게 되시면은 유산소 운동하는 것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 골격근량을 늘 드리는 거는 이제 노력을 조금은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관리는 이제 네. 맨몸으로 받았을 때더 효과가 있으세요. 아그 효과는요. 이제 생육광선이라고 해서 이제 몸속 깊숙하게 침투가 되면서요. 어리서부터 발끝까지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되고요. 순환이 잘 되어야지 신진태사가 올라가기 아, 때문에 네. 어, 내 몸의 체질이 살이 좀덜찔수 있는 아 체질로 만들어줄 수있을것 아 같아요. 아 네. <웃음> <웃음> ここに何かいます。お。暑い。暑い。ここで汗かくらしいね、三十分ぐらい。はい。すると。はい。二時間、三時間ランニングした効果。マジか。寝ちゃうと。うん。あまり効果がないから寝ないで。かった寝ないでね。寝ないでください。そう。頑張ってください。近いわ。はい。おお。めっちゃ汗かきました。 가라다질까라, 땀이 가 되때 스킬이시다. 같이 시카네용이에요. 아새 보이다? 보이다. 배기입니다또천천 하늘 보시고 누워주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이제 복부도 올라가겠습니다. 네. 진동이 막 오면서 그 지방들을 좀 잘게 잘게 분쇄를 해줘요. 뭔가 너무 힘쓰다.

ボボロボロになりました汗かきすぎて疲れたダイエットしますとか言って今からペアエジャンコ食べます <laughs> ちょっとダイエット成功するかどうかが不安なんですけど炭水化物減らさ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けどやっぱり難しいですねあまあ育児してたら痩せるでしょう <laughs> いいねその子もうちょっとさゆっくりいこうと思って育児ダイエット育児ダイエットします これよそや,やばくないこれ一万ウォンしかしないでもお肉やばくないこれめっちゃ美味しい美味しいねわこれやばいわうん楽しみましたあ、めっちゃ美味いなんて言うこれやばくないスミルー

真的。